차이는 있네?
자리 맞네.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3월 12일.
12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가스는 이렇게 이 가스통을 이용해서 쓰고 있고요. 정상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지금 5발 잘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지금 9발을 안 낀 거는 지금 아직 조립, 이거를 지금 다 확인하고 최종적인 이 제품들부터는 조립이 들어갈 거라서 바렐하고의 조립은 작동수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지금 주문해 놓은 것도 이렇게 지금 전부 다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5발 전부 다 정확하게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총 5발 잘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5발 잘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好。
지금 5발 잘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5발 다 정상 작동된 거 확인했습니다.
바렛의 지금 추가 옵션들은 아마 제가 구매하신 분들에게는 아마 설명을 드렸는데, 전용 소음기, 그 다음에 전용 탄창, 그 다음에 네, 요거는 이제 광학을 낄 수 있는 side rail kit 같은, 그 다음에 지금 요 구성이 이렇게 보이는, 네, 지금 이 구성이 어깨 이렇게 뭔가 멜 수 있는, 바렛을 멜 수 있는, 네, 그런 구성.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숏 바렐, 알루미늄 재질의 숏 배럴이고요. 지금 이건 이번에 특별히 스틸로 제작이 된, 네, 기본 길이의 스틸 배럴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flash hider 소염기, 오리지널 소염기. 지금 한국으로 수출되는 것들은 이렇게 지금 칼라 파츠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뭐 오리지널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따로 구매는 가능하십니다. 네, 지금 sling의 개념이죠. 이렇게 매서 쓸 수 있는 게 어떻게 되는지 직원분들이 한번 보여주겠다 하셔서 이렇게 걸어서 하는 것들 지금 이런 느낌으로, 네, 이렇게 앞에는 소음기를 감싸는 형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어깨에 매는, 네, 그런 형태고, 여기는 치크 패드처럼, 네, 여기 이제 얼굴을 대고 쏘거나 할 때 아마 대는 그런 역할인 것 같습니다. 네, 한국 고객분들이 지금 바렛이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인지 궁금해 하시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전용 소음기를 장착을 했을 때 지금 이게 지금 전용 소음기인데, 이게 지금 오리지널 소음기고요. 이게 소염기, 소음기. 지금 길이에 대한 차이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보면 이렇게 옆에서만 봐도 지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전용 소음기를 꼈을 때는 여기까지 지금 나오기 때문에 이게 지금 어느 정도 느낌인 건지 보여드리려고 좀 직원분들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지금 풀 구성으로, 지금 광학은 여기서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이렇게.
지금 보이는 이 색상도 이게 지금 그레이인가? 은색, 은색이 아니라 그레이. 그레이. 그레이 색상. 이게 지금 그레이 색상이고 지금 세팅하고 있는 저 제품이 블랙 색상입니다. 그래서 그레이와 블랙에 대한 차이점도 한번 살펴보시고 지금 여기에 추가적으로 탄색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색상이라는 거 차이가 확연하게 지죠. 네, 옆에는 블랙, 지금 여기 보이는 이건 블랙, 이건 탄색. 그래서 이렇게 색상의 차이가 있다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지금 여기 사무실에서는 예전부터 이렇게 지금 바렛은 한정은 이렇게 테스트용이었었죠. 이게 보면 이렇게 지금 전시해 놓고 있긴 한데 보시면 이렇게 아시겠지만 사람 키만큼, 전용 소음기를 달면 사람 키만큼 올라갑니다.
应该是这两个手歪掉，等下再重新调整一下。
지금 바렛을 들고 계신 분도 키가 최소한 170 초중반 되실 텐데,
我就要立在这个桌子上。
네, 힘써서 이렇게 다 조립해 주셨으니까 조금 더 다시 한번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요 파츠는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有部位。
이거는 들고 다닐 때 쓰는 그 부분이고요. 요거 파츠가
那这其实这个要装，要把这打开，因为它锁在里面，对锁。哦，
这个要装吗？
아, 네.
来，等一下，把它用出来。
역시 이쁘게 나오는.
我们还有个弹夹。
지금 저쪽까지 가서 이것저것 다 세팅해서 아까 이제 요거 장착하는 것 때문에 저기까지 가서 지금 다시 다 장착을 해서 온 거고요. 일반적으로 광학은 이쪽 위에다 올려서 쏘고, 대구경 광학을 광학기기로 올릴 때는 이제 이거를 제외하고 탈거를 하고 위에 올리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사이드 쪽에다가는 보통 이제 레이저 지시기나 아니면 다른 것들을 라이트나 이런 것들 달아주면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여기에서 두 개 제품을 동시에 아까 여기서 이렇게 올리니까 좀 보기가 안 좋아서 이렇게 지금 옆모습의 느낌이 어떤지, 그 다음에 길이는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이제 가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게 좀 워낙 길어서 저도 핸드폰을 최대한 뒤로 물려서 지금 찍고 있고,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다 키울 수 있는 옵션들은 전부 다 장착을 한 상태고, 지금 여기서 빠진 구성이라고는 실제로는 대구경 광학 기기 정도, 그리고 탄피는 이렇게 지금 이 모델의 탄피가 안에 보이시죠? 그리고 색상이 지금 이 제품이 블랙, 이 제품이 지금 회색 그레이 색상이고, 이렇게 보면은 큰 차이가 안 날 수 있지만 이게 눈으로 가까이 보면 확연하게 좀 차이는 납니다. 아까 얘기 드렸다시피 바렐을 스틸 바렐로 교체를 하면 훨씬 더 무게감도 그리고 질감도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스틸 바렐 가격이 해외 가격 기준으로 400달러입니다. 그래서 스틸 바렐이 한국 돈으로 지금 환화로 따지면 14, 4, 대략 한 56만원? 네, 56만원이 좀 넘게 책정이 돼 있어서 좀 가격적인 부담은 있지만 또 다 끝까지 제대로 된 풀 구성으로 세팅하고 싶은 분들에게는 또 교체해드릴 대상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런 느낌입니다.
那有空跟你联络，那我要一样是直接在群组里面讲就好了吗？还是我就私来
都行，都行，因为你这边交代的重要事项都会直接回报。
哦，
如果是有关。
아까도 제가 앞선 영상에서 추가적인 물품 구성으로 안내는 드렸지만 여기 다시 또 한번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게끔 또 놔주셔가지고 직원분들이. 오케이. 네, 지금 요 파츠가 이렇게 아까 직원분들이 이 찍다가 제품을 저쪽 안쪽으로 가져가서 이걸 이제 이쪽을 잘 고정을 하기 위해서 가져갔던 게 이 파츠를 장착하기 위한 거고요. 그 다음에 탄피는 뭐 기본 구성이 포함되어 있는, 해외에서는 이제 구성이 있지만 추가적으로 이렇게 탄창을 하나 더 구매하신 분들은 이런 탄피들도 같이 구매하시게끔 되니까, 네, 예전 버전이랑 다른 부분은 예전에는 탄피 이쪽 안쪽에 이제 가스를 CO2를 충전해서 여기에서 이제 뒤에 실제 총기처럼 공이를 때려주면 CO2가 발사되면서 비비탄이 나가는 구조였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에는 아무런 구조가 있지 않고 네, 아래쪽에서 CO2 연결해서 들어가는 이쪽을 향해서 들어가는 볼트 캐리어로 이어지는 그런 구조로 제작이 돼서 탄피는 이전과 다르게 구성이 다릅니다. 구성이 아니라 만든 구조가 다릅니다. 탄창은 이전이랑 같고, 오리지널 소염기 아까 얘기 드렸던 이거는 짧은 바렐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렇게 굉장히 짧게 구성이 되는 옵션 바렐입니다. 이게 저기서 보이는 이 바렐을 끼면, 이 짧은 바렐을 끼면 저렇게 보이시죠? 저렇게 짧은 바렛이 됩니다. 지금 맨 상단에 보이는 바렛이 지금 이 바렐을 꼈을 때 보이는 바렐의 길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꾸실 수는 있지만 저렇게 짧은 바렛은 대부분 구매를 안 하신다는 거. 네, 이런 구성으로 지금 이번 2025년 신형 바렛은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제품은 지금 오늘 저렇게 준비가 완료된 것들을 한국으로 내일 아마 저희가 빠르게 출발시킬 거고, 주문하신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잘 준비해서 진행하겠습니다.